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벤츠CLS 역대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스펙이면 스펙, 성능이면 성능, 가격이면 가격, 전체적인 차량 상태 자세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역대급 CLS 자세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스펙 2014년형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올 양호 차량 벤츠CLS 350 블루 이피션시입니다. 자, 놀라지 마십시오. 가격 또한 3,470만 원입니다. 지금 이 주행거리 대비 매우 저렴한 가격이지만 주행거리가 역대급 매우 짧기 때문에 차량 시세는 고가다. 하지만 그 시세 속에서도 매우 저렴한 가격 3,470만 원에 판매합니다. 자, 헤드라이트, 하단 안개등, 엠블럼, 그릴, 전면부 상태가 매우 깔끔하다. 광발 장난 아니죠? 자, rear tail lamp, 범퍼 하단 부분, 트렁크 매우 깔끔하다. 전체적인 광 상태가 끝내준다. 아, 이 라인, CLS의 라인은 파나메라 오너가 봐도 이쁘다. 또 CLS는 CLS만의 그 느낌이 강력하죠. 하지만 파나메라 오너가 봤을 때는 파나메라가 두수 위다. 하지만 CLS도 그 느낌은, 그 존재감은 확실한 차량이죠. 어떻게 보면 파나메라와 비슷한 성향을 지녔지만 좀 저렴한 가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휠 타이어, 오케이, 휠 상태 좋고 타이어 tread, 어후, 타이어는 다 됐다. 뒤 10. 자, 타이어는 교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20. 자, 그런데도 아주 훌륭한 주행감을 선사했어요. 그렇다면 하체 컨디션이 매우 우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주행거리가 3만 킬로다 보니 지금 타이어도 출고 타이어가 그대로 껴 있어요. 자, 외판 상태, 전체적인 느낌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실내 상태 또한 매우 깔끔해요. 한번 자세히 담아 볼게요. 자, CLS 후석, 윈도우, 그리고 열선 시트 스위치 확인되네요. 자, 이 시트 디자인이나 이 시트를 앉았을 때의 편안함, 파나메라보다도 높은 것 같기도 해요. 천장 내장재는 블랙 원톤으로 매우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다. 자, 그런데 파나메라랑 비교했을 때 후석, 요 legroom은 좀 더 좁네요. 제 파나메라는 제가 운전석 포지션을 제 키에 맞추고도 제가 뒤에 조금 편안하게 타는데 이거 완전 불편할 것 같아. 한번 타볼까요? 파나메라보다는 불편하다. 밀 수 있어요. 무릎이 딱 밀착돼서. 자, 후석에서 바라본 CLS 송풍구와 공조기 스위치 확인되고요. 대시보드 센터 fascia 느낌은 이렇다.
컵홀더 2구와 수납공간, 그리고 12V 시거째, 여기도 수납공간. 수납공간이 좀 있네. 요거 컵홀더 이렇게 꺼내는 거야? 오케이. 실내 상태도 겁나 깔끔. 자, 앞으로 이동. 자, 조수석 실내입니다. 요 가죽 마감재 스티치 고급스럽다. 그리고 우드 내장재, 시트 디자인 고급스럽다. 시트 쿠션감 매우 편안하다. 대시보드 센터 fascia 아까 후석에서도 담았지만 매우 깔끔하다. 오늘 차량 주행거리답게 그에 걸맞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이동. 운전석 도어 안쪽 하단에 수납 공간, 그리고 그 하단에 전동 트렁크 스위치, 윈도우 관련 스위치, 사이드 미러 조종 접이 스위치, 도어 언락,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스위치 확인됩니다. 요추 조절 스위치는 여기 붙어 있다. 가죽 시트 상태 역대급입니다. 신차 느낌 뿜뿜. 주차 브레이크, 안개등 스위치, 라이트 관련 스위치 확인되고요. 상단부터 와이퍼, 방향지시등, 전동 핸들 스위치 중간에 있고요. 그리고 그 맨 아래에 있는 게 크루즈 컨트롤. 방향지시등 누를 때 가끔 요거 눌리는 경우들이 있으시죠, 벤츠 오너분들. 그렇다. 자, 탑승. 자, 순정 매트도 매우 깔끔하다. 주행거리답게 버튼 시동. 자, 엔진 매우 정숙하다. 주행거리 33,285km. 이 주행거리 전국에 한 대입니다. 대시보드 매우 깔끔하죠. 자, 상단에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그리고 송풍구 6구 확인됩니다. 그리고 송풍구 가운데 아날로그 시계, 하단에 미디어 관련 스위치, 그리고 그 하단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확인됩니다. 주차 센서 등, 그리고 그 하단에는 공조기, 그리고 수납 공간 시거째, 그리고 컵홀더 2구, 중고차는 유일모터스. 자, 벤츠는 삼각별. 자, 그리고 에어쇼바 있는 차량들은 요 버튼 우측에 스포츠 컴포트, 그리고 그 아래 차량 위로 화살표 올라가는 거, 요 버튼 무조건 눌러 보셔야 됩니다. 에어쇼바나 콤프 상태를 무조건 확인해야 된다. 그리고 가운데 메뉴 통합 컨트롤러 확인되고요. 자, 그리고 ESM, 자, 이제 주행 모드 변경 스위치 확인됩니다. 열어봐. 자, 수납 공간 이렇다. AUX 단자, USB 19 시거째 확인됩니다. 매뉴얼 들어있고 글로브박스는, 자, 전체적인 내장재 상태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오늘 차량 주행 성능도 자세히 담아 볼게요. 주행 성능은 이미 판명이 났습니다. 겁나 좋다. 출발. 자, 벨트 멜 때 얘도 세이프티 벨트 딱 당겨주네요. 오늘 차량 진짜 주행 컨디션이나 외관 실내 상태 역대급이다. 그리고 판매하는 가격 스펙 대비 저렴한 3,470만원. 그런데 저는 이 차 안 삽니다. 이유는 키로수가 좀 더 많더라도 그 다음 최신형을 좀 접근하는 스타일이에요. 저희 구독자분들 취향들도 또 다 다르실 거예요. 저처럼 키로수는 좀 더 많지만 같은 가격대라면 그 다음 최신형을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요. 오늘 차량처럼 그냥 주행거리 짧고 이 해당 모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 선호 스펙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차를 또 구입을 하시겠죠. 근데 또 여기서 이 모델에서 주행거리가 올라간다면 시세는 1000 후반 2000대까지로도 또 떨어져요. 그런데 저라면 이 가격대에서는 저는 다음 이제 후기형 살 것 같아요. 실내 느낌 거의 똑같고 이제 디스플레이만 거치식으로 바뀌고 그리고 후면부는 이제 거의 똑같다 보시면 되고요. 전면부 헤드라이트가 바뀌죠. 그 차이지만서도 키로수는 좀 증가하더라도 저는 그 다음 신형을 살 것 같아요. 오늘 차량은 뭐 길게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상태는 진짜 겁나 좋다. 자, 그리고 또 파나메라 오너로서의 CLS와 비교를 한다면 이 시트 편안함은 CLS가 위다. 승차감도 좀 더 이제 부드러운 맛은 있어요, CLS가. 파나메라는 진짜 스포츠 세단처럼 강력하게 그 자기만의 느낌이 강력하거든요. 근데 이 CLS는 약간 중간 느낌, 승용차와 세단의 그 중간 느낌이 좀 더 강하다, 파나메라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출력 부분은 이제 파나메라 3.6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 없고요. 그리고 실내 느낌도 이제 파나메라 하면 이제 강력한 게 이제 대시보드 센터 fascia 쪽이 항공기 느낌이 나는데, 그거는 이제 파나메라가 확실히 압도하는데 이 전체적인 내장재나 또 이런 퀄리티는 CLS가 위다. 자, 그리고 또 동일하게 paddle shift가 있어서 갖고 놀기가 좋다. 그리고 이 핸들 그립감이 좀 더 좋은데요, 파나메라보다는. 천장 내장재 이 블랙 원톤 상당히 깔끔하고 고급스럽다.
Run.
그리고 가속 시 엔진음도 파나메라가 한 수 위죠. 근데 출력은 비슷한 것 같아요. 급브레이킹 시 겁나 안정적이다. 지금 타이어 상태는 이제 거의 다 돼서 타이어가 주는 승차감 상승 부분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데요. 하체 상태가 매우 좋기 때문에 높은 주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3만 킬로라고 해서 또 다 같은 3만 킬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라 할지라도 무조건 주행 테스트 실차 확인 꼼꼼히 하셔야 됩니다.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던. 그 파나메라가 이 같은 스펙일 때는 2500 위아래 차이 난다 보면 되겠다. 2500 위아래, 그 2000에서 많게는 3천만 원 차이 납니다. 금액적으로 부담이실 때는 이런 스포츠 세단 쿠페형을 원하실 때는 CLS가 또 한 가지 답일 수도 있겠죠. CLS 또 남자들의 한 번쯤은 구입해보고 싶은 로망에 올라가는 차량이죠. 매력이 상당해요, CLS 또한. 자, 요철 구간 <laughs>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간다. 상태가 좋을 땐. 상태가 안 좋을 땐 어떤 충격이나 소음, 유격 등이 실내로 전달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오케이. 세 번째는 브레이킹 하면서 넘을 때 또 소음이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차량들이 있어요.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던 저속 구간, 고속 구간 시운전 충분히 해보시고요. 요철 구간 테스트까지 마무리한 다음에 이 차가 마음에 든다, 그때는 센터 점검을 요청해서 더 자세한 차량 상태나 소모품 교환 주기 등을 정확히 고지받고 알고 결정하자. 중고차 구입의 핵심은 그겁니다. 내가 원하는 동급, 동가격대 가장 높은 컨디션의 차량을 찾는다. 이게 중고차 구입 잘하는 방법입니다. 2차 고속 테스트는 풀악셀.
Run.
잘 나가. 자, 그런데 진짜 엔진음, 배기음은 파나메라가 몇 수 위다. 자, 급브레이킹 시 매우 안정적이다. 자, CLS 파나메라 중고차 시세 확인하실 때는 저희 유일모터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전 중에 전방주시.
Here with me.